방금 방송 노래 나올 뻔했어요.
야, 이거 손풀기인데? 퍼펙트 지금. 이거 결승 아니에요 아직.
이건 지금 손풀기입니다. 지금 퍼포먼스죠?
예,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그러면은
자, 작가님이 노래 이름 한번 외쳐주세요.
바로 제가 선택한 오버튼 하트 오브 위치 결승전 1경기
마녀 염통. 마녀 염통 15렙 가겠고요.
15레벨이죠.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기대됩니다 굉장히. 딴딴딴딴딴딴딴. 자, 로봇과 로봇의 대결. 어느 곳에서 만든 로봇이 더 AI가 뛰어날까?
네, 칭따오의 매운새우깡님 1피, 2피의 서클링님.
과연 궁금하고요.
중국산하고 일본산이네요.
아, 중국산과 일본.
일본산이에요?
서클링이 일본산이에요.
그게 뭐예요?
아, 저게 이제 그 뱅드림이라는
에?
아, 저는 모르기 때문에 내다 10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거기 나오는 이제 노래인데,
저는 모르기 때문에 내다 10이라고 하겠습니다.
나 여태 몰랐어. 나 그냥 뭐 서클 뭐 그런 건가 했는데?
네, 저거 일본산이에요, 일본산. 예.
나도 10, 내다 10, 모두 10.
오늘 이런 거 세 번 다 제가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예.
네.
예.
네.
아, 예.
아, 시작했습니다.
<laughs> 자, 시작합니다.
자, 하트 오브 위치. 자,
결승전 제1경기 경기
자,
시작합니다.
갑니다.
시작은 아니.
예.
자, 5판 3선승제로 진행이 되고요. 와, 빠르다.
바로 나오죠.
자, 하트 오브 위치.
야, 바로 꼽네요, 그냥 노트가.
예. 15렙의 위험.
자, 이거는 지금
야, 지금
똑같아요. 지금은 점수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와, 아까 서클에서 그런 말을 했거든요. 하트 오브 위치 정도면 괜찮다.
근데 6키를 생각하신 것 같은데 5키잖아요.
괜찮다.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괜찮지가 않은데.
오버튼도 거의 top tier예요. 네, 오버튼도 거의 top tier 노래예요.
아, 그런가요?
자, 아주 미세하게 지금 쳐지고 있어요, 서클링이.
거의 박뱅이는 서클링 선수가 한 개 실수가 있었어요.
근데 아직 재밌는 구간은 안 나왔어요.
그쵸?
예.
그렇죠.
아직이죠.
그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이건 이거 발만 담그는 거죠? 예, 이거 이제 슬슬 나올까? 이제 딱 느낌 이제 딱 나오고요. 아, 예.
여기서
계단의 알약, 계단의 알약.
이야.
이야.
따따따따따.
<laughs>
5개 동시치가 나오거든요.
5개 정도.
와,
아,
오!
와,
점프!
완벽합니다.
와!
와.
와!
나 이렇게 되면 제가 고른 보람이 있죠.
야, 이거 박빙이에요.
5개 동시노트가 곡이 많이 있나요?
거의 없습니다.
없죠. 저 처음 봤어요.
와.
허트 오브 위치.
저도 놀랐어요. 여기까지 살아서 칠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렇죠.
<laughs>
저거는 A타입은 못 치는 것 같은데요?
보통 그렇죠. 예.
예.
칠 수는 있습니다. 어려울 거예요.
우와, 뭐야.
예. 저게 패턴이지.
야,
와, 야, 이걸.
이야, 결승전 1경기다운 완벽한 싸움이었고요.
야, 그래도 다 맥주고. 자, 칭따오의 매운 새우깡님이 먼저 1승을 가져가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곡을 또 골라야겠죠?
다음 곡
야,
다음 곡
서클링님이 오셔서
매콤해.
자,
서클링님 오셔서 곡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비밀 유지.
자, 한 곡 더 뽑을게요, 이제.
자, 저쪽을 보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를 부르세요. 1, 2, 3.
1번이요. 1번.
1번이요. 1번.
자, 저 누구 닉네임부터 일단. 아! 제가 고른 거네요.
1번 얀마크의 노래고요.
자, 일단 몰라요. 자, 앉으세요. 제가 골라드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시면은 이제 호명해드리겠습니다.
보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아, 제가 골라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넘어가.
자, 1피 펜을 주시고요. 제가 골라드리겠습니다.
좀 보신 것 같은데. 이거는 얀마크님이 고르신 거라
얀마크가 고른 노래고요.
자, 얀마크의 인성이 나오죠?
자, 포터블 좋아하십니까?
8버튼 포터블.
못 찾는데? <laughs> 어딘지 모르는데?
<laughs>
어디로? 브레인스톰!
아, 제발!
얀마크의 선곡입니다.
나이스!
드디어 나오네요.
아, 진짜!
이
나이스!
예, 본인이 고르셨어요, 근데.
감사합니다!
뭐야, 자신이 있나봐요?
자신 있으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가 나왔어요, 지금.
야, 이거 내가.
지금 8버튼을 하셔야 돼요.
8버튼입니다.
어제 했습니다.
아, 어제 연습을 하고 오셨다고?
연습을 하셨네요. 많이 하셨나봐요.
아.
아, 이게 솔직히 난관 곡이잖아요.
아직 모르거든요. 지금
그런 만큼,
예.
칭따오의 매운성 선수가 여기서 2승을 더 가져가면은 나머지 하나는 니가 해야 돼요.
예? 뭘요?
그러니까 4개가 있잖아요, 지금.
예.
3승을 해서 끝나면 이벤트전으로 남은 1개는 님이 해야 돼요.
에, 에, 에. 아. <coughs> 아, Brainstorm 정도는 치긴 치는데, 예.
제가 한쪽에서는 싫어하고 한쪽에서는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거든요. 브레인스톰이 아니고 여기 있는 거 둘 중 하나인데.
예.
이 곡 퍼펙트가 한 명밖에 없을 거예요.
와,
퍼펙트가 한 명밖에 없는 곡이라고 하네요.
네.
전 세계에서 한 명.
그렇죠. 아까 집에 가신 분.
지금 이
아, 그분인가요?
네, 그분입니다.
일러스트 자체도 눈이 돌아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치면 저렇게 돼요, 눈이. 자, 충분히 준비하시고요.
자. 야, 일단. <laughs> 솔직히 이거 제가 원래 스토커 하려다가, 예.
자, 시작했습니다.
너무 뻔한 것 같았어.
너무 뻔하, 지금 옆에서 계속 스토커 얘기가 나와가지고 바꿨어요.
네.
탓하려면 옆에 분들을 탓하세요.
<laughs>
자, 얀마크님의 Brainstorm 선곡이었고요.
예.
자,
야, 패턴 재밌어요, 초반부터.
진심이세요?
어?
<laughs> 지금
아,
이거 실수가?
실수가?
어?
많이 큰 실수가?
초반에 조금 벌어졌어요, 지금.
여기 좀 어려운 구간? 아, 잘 넘겼어요. 여기는 안 잘린 것도 용한 거예요, 지금.
오, 좋아요, 좋아요.
난 아직 괜찮아요.
두 분 다 잘,
저세상 노래거든요, 이게.
다시 역전 나오죠? 브레이크 나오죠?
아, 근데 서클링 선수 이 곡이 약한 것 같아요.
약한 것 같아요 지금.
네네, 확실히 시작 전부터,
지금 제대로 지금 약점곡이 걸린 것
많이 미끄러지고 있고요.
네, 시작 전부터 지금 막 그 탄식을 하셨어요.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었으면 아마 밴을 했을 것 같은 곡인데
치명적인 거 골랐네요.
결승전에서 점수가 이렇게 크게 벌어진다는 건 확실하게 자신이 <laughs> 아니
약점을 걸렸다는 거죠.
제가 너무 저격을 했네요.
약점에 아킬레스건을 찔렀죠.
예.
뺨 때려도 노제 같은데?
어렵거든요.
와.
지금 칭따오 선수도 잘해주고 있는데 지금 레이트가 아까와는 다른 레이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인지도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지금 뜻해요.
그쵸.
이 곡이 호불호가 없어요.
아니 근데
불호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laughs>
호불호가 없어요. 무조건 불호입니다.
와.
왜 이게 왜 14렙이죠?
<laughs>
몰라요.
왜 하나 어디 누가 가져갔어?
클리어는 14렙 정도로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잘 치려면 고랭크를 받는 분들은 거의 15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래도 S랭크긴 한. 예.
브레이크 났죠?
아, 근데 너무 점수가 너무 많이
근데 점수가
점수가 많이 나서.
나요.
자, 칼을 가르치네요.
아,
아직 그래도 남았어요.
다다다다다다다.
마지막 부분.
계단. 아, 끝났습니다.
아, 이게 서클링 선수가 약점공을 너무 크게 때렸어요.
잘못 찔렀네요.
지금 위기가 닥쳤는데 2대 0인가요 지금?
자, 이렇게 전적이 어떻게 됐죠?
네, 2대 0입니다.
네, 2대 0입니다.
예.
예.
네.
자, 이제 곡 진짜 잘 고르셔야 됩니다.
지금 4버튼하고 6버튼. 네네.
예. 자, 잘 골라야 돼요.
자, 둘 중 하나 남았습니다. 오른쪽 왼쪽 말씀하시죠. 오른쪽으로 오픈해 보시죠.
자, 먼저 보세요.
이거 네.
예.
김영애님이 선택한 엔터 더 유니버스 유키.
엔터 더 유니버스.
엔터 더 유니버스 유키.
엔터 더 유니버스 유키 우주 입장.
아, 근데 제 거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네, 결국에는.
예.
자, 엔터 더 유니버스 유키.
상대적으로 약간 좀, 예, 차가운 맛, 차가운 맛.
아직 몰라요. 지금 벌써 자신 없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선수석에서.
아직 모릅니다.
할 수 있어요.
기계를 어떻게 이겨.
<laughs> 지금 기계를 어떻게 이겨 나왔거든요, 지금.
그럼 이제 얀마크가 해야 되는 거는 여기서 경기가 끝나면 4키죠.
아, 얘는 발가락으로 해도 돼요.
아직은 모르니까.
예.
응? 자, 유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안 나가지고, 예.
예. 자, 준비가 되셨고.
서클링님, 아, 예, 오케이, 쓰셨네. 예.
누구 문 열어줘야 돼.
살아났는데? 무슨
자, 시작합니다. 세 번째 대전이죠?
판정 싸움이 정말 극한의 판정 싸움이죠. 유키 엔터 더 유니버스 같은 경우에.
거지 같은 유키거든?
<laughs> 야, 빽빽한 거 봐요, 노트.
오, 잠깐만.
일단 서클링 선수가 좀 앞서가는데 아까랑 약간 다른 모습.
그렇죠.
자, 엔터 더 유니버스 유키 같은 경우에는 주의해야 될 구간이 있나요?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물량 압박이 많은 곡이라서 이 곡의 템포를 놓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한번 미끄러지면 훅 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삑사리 나기가 쉬운 구간이 고속 계단이 있거든요. 지금 이건 고속 계단이 아니에요. 이거는 고속 계단이 아니고 더 빠르게 나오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에서 점수가 많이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더 빠르다. 지금 100%로 안정적으로 치고 계시거든요, 서클링 같은 경우는.
0.01% 차이로 지금 점수를 밀리고 있는데,
이를 악물고 지금 치고 계셔요.
300점밖에.
이게 아,
서클링 선수 주력이 6버튼이에요.
아, 지금 주력 버튼이 나왔죠?
주작 버튼 잘 고르셨고요.
때가
아, 여기 구간도 딱 100%로.
자, 이제 어느덧 후반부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 중요한 구간이거든요.
그죠?
여기서 나오거든요. 이제 그 계단이.
그 드르득 드르득 나오죠, 여기서. 예, 아, 여기. 와!
와, 완벽하네요.
네. 100%로 스무스해요.
야! 어?
아, 이거는 4경기 가겠는데요?
아, 아직 모르긴 한데, 야, 역시 주력키를 잘 고르셔가지고. 야, 이걸 퍼펙트를?
오, 점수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1000점 차이?
근데 이거 아직 후반부도 또 되게 그지 같기 때문에.
그렇죠. 100% 기계다.
자, 아직 모릅니다. 후반부가 남아있어요.
서클 각성했거든요, 지금.
와, 이거.
오, 벼랑 끝에 몰린 거죠?
야, 우박이 떨어져요.
다 왔는데?
야!
아, 퍼펙트 플레이!
퍼펙트 플레이!
내 계정에도 못하는 거니. 아니, 무슨, 아니, 내 계정에도 못하는 걸 여기서 왜 하냐?
야! <laughs> 아, 퍼펙트 처음이신가봐요.
아니, 지금 서클리 선수 지금
지금
야,
혹시 이거 첫 퍼펙인가요, 설마?
첫 퍼펙트을
서클링 선수가
지금 본인 계정에서도 퍼펙트를 못했는데 지금 대회에서
자, 본인 계정에 새겨넣지 못했어요.
대회에서 첫 퍼펙트.
퍼펙트를 처음으로 했어요. 이거 엄청난
각성하신 거죠?
야, 이러면 이제 곡 확정이 났거든요?
집중력.
지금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이제 이거는 오픈하고요.
이거 애매한 곡인데 좀.
아니, 저는 좀 부담되지 마시라고 사실 조금 평이한 곡을 고른 게 맞긴 한데.
아, 이게 부담이 엄청 심해졌어요 지금.
<laughs>
자,
이번에 고르신 곡 신화사님 직접 발표해 주시죠.
네. 제가 고른 4버튼은 Grave Consequence입니다.
Grave Consequence, 무덤, 무덤.
Grave Consequence. 무난하죠?
그죠?
무난하다고 해주세요.
4버튼이기 때문에 무난해요.
예.
네,
무난하죠? 예.
무난한 14레벨.
예, 무난해요.
무난하죠.
예, 이
예.
무난한 14레벨.
정도급 클래스 유저들한테는 무난하죠, 이 정도면. 예.
아, 네. <laughs> 무난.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물, 드릴게요.
뭘,
예.
야, 이거 아까도 누가 물 찾고 <laughs> 지셨는데
또 곡 있나요?
얀마크님 아쉽게 냈네요.
왜요?
저는 이거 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그러게요.
어떤가요?
많은 분들 앞에서 본인의 실력을 당당히
아, 저 이거 칠 수는 있습니다. 왕곡은 가능해요. 왕곡은.
좀 다들 많이 긴장하신 모습이에요.
지금 힘들어가지고 저거 치면서 아마 죽지 않을까. 네. 아쉽게도 제가 살아남았네요.
와, 어느덧, 예, 거의 막바지네요.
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또 서클링님이 이 곡을 이겨버리시면은
예.
2대2거든요.
2대2거든요?
그러면 랜덤 돌려야죠.
아, 랜덤 말고 우리가 또 만장일치, 아, 이게 좀 그 의견 나눠서 하나 더 고릅시다.
바이오앤드래곤 이게 쉬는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예, 결승이다 보니까.
근데 랜덤을 하는 게 공평하지 않나요?
랜덤 공포할 것 같은데?
그래, 랜덤으로 갑시다 그러면.
쉬어가는.
1, 2, 3, 4키 다 켜놓고.
아, 근데 다 켜고 랜덤이 안 돌아요.
아, 그럼 또 안 되는데.
안 돼요.
돼요.
예?
고치면 돼요.
지금 여기서 소스 고치시려고요?
일단, 예, 일단
아무튼, 예, 진행되네요. 예.
자키 Grave Consequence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는.
중요한 경기.
예, 빰빰 까마귀 까마귀.
아, 우리 이거 2대2 나오면은 밖에 계신 참가자분들한테 투표해서 뽑죠.
너무 근데 delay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참가자분들이 뭐 오케이 하면 일단 보고 지금 두 분 다 100% 판정 유지하고 계시고요.
그 정도 긴장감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한치의 미스가 없네요.
너무 무난한데요?
파이어앤드래곤 쉬어간다는 얘기가 사실이었나?
저는 이 긴장감을 주려고 제가 이 곡을 고른 거라서.
아, 마지막 다섯 번째 파이널 배틀을
아, 그럼 4, 5, 6, 7, 4, 5, 6, 8 이렇게 갔으면 좋았을 텐데. 키를 아예.
그리고 롱 노트도 별로 없고, 야, 여기서
와.
예.
이야. 이거는 뿔내기도 안 되나봐요?
네. 아마 제 생각엔 두 분이 다 먹을 만큼 먹은 것 같아요.
풀리기를 했는데도 똑같이 풀리신 것 같고요. 예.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요.
여기서 여기는 아니죠.
설마 했는데.
어?
무난하게
퍼펙트 게임?
여기서
이제 끝?
야, 퍼펙트 플레이 동점으로!
와.
이러면 고기 두 개 더 필요한 거 아니야?
예?
이러면 고기 두 개 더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야, 고기 이러면은 두 개가 필요할 수도 있겠거든요?
두 번 돌려야겠는데요?
두 개가 더 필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 분들의 의견을 받을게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고르는 거랑 랜덤으로 돌리는 게 있는데 어떤 게 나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예, 랜덤으로.
랜덤이 나오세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4, 5에 랜덤 하나 넣고 6, 8에 랜덤 하나 하시죠.
4, 5 랜덤 하나, 6, 8 랜덤 하나.
네.
그 다음에 그 두 개 중에 하나.
근데 그걸 어느 걸 먼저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바뀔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두 분
지금 2대1 상황이죠? 네.
4, 5 먼저 랜덤 돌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68 돌린 다음에,
근데 이게, 아, 잠깐 이게
왜요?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지금 이게 몇 게임이 나올지 모르니까.
버튼에 따라 다르니까.
그럼 일단 이렇게 4, 5 돌린 다음에 68 돌려서, 아니 4, 5 중에 5가 나왔으면 5 냅두고 68 돌려서 8 나왔으면 5, 8로 이렇게.
아, 다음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세 번 돌리자는 얘기는 세 번 돌리자는 얘기.
그쵸?
예. 자, 일단 키.
일단 4키, 4키인지 5키인지 확인할게요. 돌리고 5키가 남았고요.
자, 5키가 걸렸고요.
6키, 8키 돌릴게요, 이제.
예.
돌리고 8키.
8키, 야!
이렇게. 그리고 5, 8을 해서 이렇게
5키, 8키 랜덤이에요.
야, 꿀잼 키만.
랜덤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다 같이 외칩시다.
자, 좋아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림판!
돌림판.
5키.
5키 마일즈.
오!
야, 이거
오케이, 오버튼 마일즈.
5키네요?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어려워요.
마일즈 5키 어렵거든요?
아, 4키 보고 싶었는데.
오버튼 마일즈.
예, 오버튼 마일즈 어렵거든요?
네.
진행하시는 거죠?
네, 오버튼 마일즈 해주세요.
예, 오버튼 마일즈.
오버드 마일즈 나왔어요.
이게 난이도 표기는 13인데 5키 13은 13이 아니거든요? 예.
네, 포터블 하신 분들에게 익숙한 곡이죠.
마일즈.
쉬운 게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요.
엔딩을 장식하는 노래.
물랩도 아니고 딱 불랩인 것 같아요, 전부 다.
또 13렙이죠?
저는 13렙 중간 그냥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딱 정렙인 것 같아요. 이게 그 빠른 계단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 이제 처리법을 알면은 정렙이고 모르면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시작합니다.
겹게임이군요. <laughs> 예.
모르면 맞아야죠.
마일즈. 노래 진짜 좋은데 패턴이. 예.
이게 내용이 기차 타는 내용이죠?
노래는 좋은데 글쎄요. 그가가 기차가 나오죠.
기차가 나오긴 하죠. 예, 기차가 막 돌아요. 예.
예.
방금 저런 지뢰가 그냥 동시에 쳐도 별로 문제가 없단 말씀이시죠?
짧게 요약하면 맞죠?
저 정도는 괜찮아요. 네.
점점 차가
잠깐만.
저거는 따로 쳐야 돼요.
벌어졌습니다.
저거는 따로 쳐야 돼요.
지금 판정 빗나갔거든요?
일단 실수가 나왔어요.
이걸?
이거 이렇게 되면은 2대2 동점 갈 수도 있겠거든요?
아직은 모르니까 끝까지.
예, 아직 별 구간 안 나왔어요, 지금.
풀 스코어 가져가게 되면은 밖에 계신 분들한테
보통은
예.
투표로 해서 한 타임 쉬었다가 저분은 손이 많이 아프실 거기 때문에
맞아요. 지금 4번 연속으로 하시죠. 아직 몰라요, 근데 지금. 오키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마 지금 저기 열기로 보면은 바로 가면 곡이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간다면.
혹시 밖에서 구경하고 계신 분들 미리 곡 좀, 예, 혹시 모르니까 좀 골라주세요, 여러분들.
혹시 생각을 한번
밖에서 보고 계신 분들.
해보세요.
예.
자리 좀 내주고. 좀
근데 저기 사람이 많아갖고 일변이 뭉칠려나 모르겠네.
맞아요. 아유, 뭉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을 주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혹시 선수분들한테?
그죠? 쉬는 시간을 위해서. 근데 일단 몰라요, 아직.
그렇겠죠. 알아서 무슨
야, 설마 2연속 팩이 나오는 3연속인가요?
3연속이죠?
아, 그렇네요.
그러네. 앤토니오 리버스가
퍼펙으로
설마 이런.
3팩이라서
해야.
아, NOU부터.
이번에도 퍼펙이 3연속 퍼펙이거든요?
자, 아직 몰라요, 그래도. 마일즈기 때문에. 되게 헷갈리게 나오죠.
지금 거의 다 끝났어요. 다 왔어요.
2대2 동점으로 가는 건 분위기인데요, 지금.
와, 갑자기 소름 돋아.
와.
와.
야, 3연속 퍼펙트.
3연속 퍼펙트 플레이 하면서 셔클링 선수가 2대2로 따라갑니다.
지금 2대2 상황이죠?
자, 이렇게 되면 2대2 동점이고요. 자, 지금, 야, 이제 또.
좀 고나다이로 해달라고.
고너다이! 고너다이! 고너다이!
지금 관객분들이 다같이 고노다이를 외치고 계시는데
야, 만장일치로 리얼 고너다이가 나왔어요. 몇 키죠? 여러분 몇 키?
아까 하트 오브 위치, 브레인스톰.
예?
나일즈.
이렇게 시끄러워도 돼요, 여기?
이게 벌써 정해지네. We Are Gonna Die 8키가 나오네요.
2대2가 맞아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까?
예, 일단 확정이 났죠, 이러면. 예.
그래서
예, 자, 어떻게 쉬는 시간 가질까요? 아니면 바로 갈까요? 바로 We Are Gonna Die.
바로 가시나요? 리얼 고나 다이 8키!
지금 마지막 내전이죠?
예.
<laughs> 숫자 좋네. 와, 이걸 8키를.
야, 8키. 우린 죽을 거야. 니값 하는 노래죠?
약간 서클링 선수 약간 좀 포기한 느낌인데 지금.
자. 야, 부가는 예, 키고 가도록 하죠. 야. 야,
아니에요. 또 아까도 처음 했지만 퍼펙트 했듯이 또 해봐야
아직 모르는 거거든요.
이거는 어려워요.
알거든요.
이거는 모든 더러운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예, 다 같이
지금 이 노래도
이게 마지막을 장식할 만한 노래거든요.
뭐
비빔밥 같은 노래입니다, 진짜로.
퍼펙트가 한 명밖에 없어요.
엇박에 예, 퍼펙이 한 명밖에 없다라. 예.
예.
자, 이제 숨 죽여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배경도 눈갱이다 근데.
그죠. 배경도 눈갱이고 그냥 비빔밥이에요. 싫은 거 다 넣었어요, 여기.
얀마크님 이거
일단 서클링 선수가 로노트 하나 더 먹었거든요.
야, 이게 과연 나비.
칭다오 선수 아닌가요?
아, 서클링 선수 하나 더
아,
아, 썰크 선수.
먹었습니다. 네.
하나 먹었네요. 예.
더 먹었어요.
아, 알약 구간도 잘 넘어갔고요.
이제 시작이죠.
아, 근데 예.
점수 차이가 70점, 78점.
지금 저게 패스트가 나오죠.
와, 잘 치는데요?
점.
오, 잘 치는데요?
오. 야, 엇박에다가 이거 뇌정지 오고 막.
아, 지금 약간 지금 당황했어요?
약간 뭉갰어요.
아니, 괜찮. 아직 그래도 점수 차이가.
괜찮아요?
자, 잠깐 쉬는 구간 이제 나오죠?
난 지금 굉장한 난상전이 펼쳐지는 건데,
이거 좀 큰데요?
자, 브레이크 나오고 2000점 차, 3000점.
아, 이거 브레이크 나면서 사실 2패를 가져간 상황에서
아, 이제 2phase. 여기가 중요해요, 또. 잠깐 쉬는 구간. 여기 아직 모릅니다. 2phase 들어가고요. 이제 보스곡 2phase 시작합니다.
지금 상태가 칭다오 선수 같은 경우는 썰키는 선수가 이미 3연속 퍼펙트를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지금 긴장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또 나왔어요.
야, 이거
아, 이거는 굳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조금 힘들어요.
너무, 너무 커요, 이거는.
아, 이거,
자, 브레이크가 또 나오면서 지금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아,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이 노래 어렵거든요.
그쵸.
마지막 구간
두 분 다 100%로 처리를 하면서 지나가는데 이미 점수차는 어느 정도 벌려진 상황이라서 더 이상 좁히기 쉽지 않아 보이고요.
지금 만점 정도의,
마무리죠.
마무리됩니다.
끝납니다.
아, 진짜.
많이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계셔요, 지금.
칭다오 선수가
예.
진짜 하는 거.
진짜 하늘이 녹았다. 아, 진짜.
썰클링 선수 먼저 모시도록 할게요.
썰클링 선수 2등 일단 그래도 상금 10만원 획득하셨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자, 뽑도록 해야겠죠.
잘 싸웠다.
자, 팀의 공식 굿즈 상품들만 이제 남았고요. 뭘 뽑으셔도 일단 예, 개이득.
야, 이렇게 결승전이 끝이 났네요.
본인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팀의 공식 포스터요.
아, 포스터 축하드립니다.
아, 포스터 하나 챙겨드릴게요,
예, 포스터
이쪽 옆에 있어요.
제가.
예. 챙겼어요, 챙겼어요.
네.
축하드리고요.
자, 2등도 절대 약한 상금도 아니고 약한 자리가 아니거든요.
예, 2등도 10만원이에요 일단. 예. 자, 그럼 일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고.
캠에 나와도 되나요? 아니면은
아니면 그냥 마이크만.
여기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아, 야, 2등 하신 썰클링님
예.
썰클링님.
이 10만원 어디에
10만 원, 10만 원, 지금 듀얼쇼크 상태가 매우 안 좋아서
쓰실
아, 새로운 패드를 사는 걸로.
그것 때문에 <laughs> 좀 패드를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패드를 교체하는데, 아, 좋죠.
아, 네.
예.
패드 교체한데 쓰고 나머지는 맛있게 치킨 사 먹어야죠.
아,
아까 그리고 그 엔터 더 유니버스 첫 퍼펙트라고 하셨는데 그때 좀
네.
굉장히 아쉬우시겠어요.
아쉬운 느낌이.
계정에 각인이 안 돼서.
예.
아, 이게 엔터 더 유니버스가 제가 제 개인 기록으로는 한 개거든요.
90% 한 개.
한 개인데 진짜 여기 오기 전까지도 진짜 퍼펙트을 못 치고 왔는데 여기서 기록도 안 남는데 여기서 <laughs> 퍼펙트을 쳐버리니까.
아쉽다.
아, 네, 경기 내용적으로는 완벽했어요 정말.
그래도, 야, 그래도 엄청난 레전드 경기를 2대2까지 끌고 와가지고 그래도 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우.
그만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열심히 연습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퍼펙트을 쳐서.
아, 마지막에 8버튼 거너다이만 아니었으면은 진짜 조금 비빌만 해보지
아, 훌륭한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혹시 참가자분들한테 좀 원망이
않았을까 했는데.
여기서 몇 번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흉해지는 거 아니죠?
만장일치로 커너다이 이랬거든요.
아까 제일 크게 소리 지르는 사람 나와 이러면서.
예. 예.
<laughs> 아, 그럴 것까지는 없고요.
누구야?
아, 뭐 진 거는 어차피 제가 8버튼을 못해서 진 거니까 그거는 제가 나중에 예,
다음번 대회 때는 8버튼을 좀 더 연마해서
알겠습니다.
8버튼을 좀 더 연습해서 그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 걸로.
아, 고생하셨고요. 2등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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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터 챙겨가세요.
포스터 받아가시.
자, 요것도 챙겨가시고요.
요 고무줄 여기 하나 있어요.
자, 입구에 셜리 책도 다 받으셨나?
셜리 책자도 들고 가시고요.
아, 아까 받았어요.
예.
아, 네, 고생하셨어요.
자, 그리고 대망의 1등.
대망의 1등!
우승자.
야, 이거 닉네임 바꿔드리죠, 그냥?
아, 드디어 1등 한번 해보시네,
이거 원래
야,
진짜.
진짜 제 수건이었어요.
이거 본인 닉네임 그냥 원래 쓸게요.
끝나자마자 나 던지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칭따오 말고 그냥 다른 걸로 쓸게요.
아, 네, 킹산도
이거 영어로 써야 되나요?
네, 킹하고 밑에 언더바 치고, 아, 그 킹의 언더바, 그 싼.
SSAN. 네.
킹산님. 자, 갑분싸 킹산.
아,
예.
이제 가면을 벗고, 네, 앞에 나오셨어요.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예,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누군지.
네.
자, 야, 오늘의 우승자 킹산님이시고요.
킹사님이십니다.
<laughs> 아, 정말.
가운데로 빼드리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오시고요.
아, 네, 칭따오의 매운 새우깡으로 출전했지만 원래 닉은 킹산이란 닉네임을 쓰고 있고요. 아, 제가 진짜 울면 안 되는데 DJMAX를 많이 하면서 진짜 정규대회든 비정규대회든 우승을 한 번도 못했어요.
이번에 너무 눈물을.
아, 진짜
야, 진짜 고생해서 이겼거든요, 지금.
아, 진짜 값진.
제가 이 게임도 최초 만렙을 찍었거든요. 이 게임 최초 만렙에. 그리고 저번에 제가 주최한 대회도 승승 패패패로 역스윕을 당해가지고 우승을 못하고 2등을 했거든요.
아, 그러면 이번에 4경기 때 되게 긴장 많이 하셨겠네요.
네, 진짜.
이번에 울분을 풀으셨군요.
진짜 태어나서 정규대회든 비정규대회든 진짜 첫 우승인데 정말 감동입니다.
값진 승.
네, 정말 값진 승리입니다.
지금 눈에 눈물이 맺히셨어요.
아, 진짜 값진 승리죠.
진짜로. 네.
이거 2대2까지.
뻗쳐가지고.
그동안 해왔던 게 진짜 너무 북받쳐 올라가지고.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또 있었는데 옆분이 퍼펙트를 3번이나 치셨어요.
네. 네.
진짜 어떤 느낌이셨어요?
뭐 많이
아, 진짜 그 작년에 제가 압도적으로 승승을 하고 뒤에 패패패를 당해서 역스윕을 당해서 그대로 진경. 근데 딱 2대2 된 순간 그때 기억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 대회 때 진 게 너무 억울해서 제가 네.
배경음 좀 잔잔한 걸로 바꿔달라는데 어떻게 뭐?
<laughs> 그래서
아, 플스를 내리죠. 네.
아, 플스 브금 중에 떠 있잖아요. 그 아무나.
그냥 게임 내리시면 돼요. 네.
저번 대회를 계속 리마인드를 하면서 내가 다시 결승을 가면 진짜 지더라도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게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자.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아까 진짜 브로큰 파스텔님이랑 진짜 이겼을 때 정말 온몸에 전율이 돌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면서 이렇게 좀 정상의 자리에 한 번이라도 서봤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것도 너무 크고, 제가 이번 주 동안 한 50시간을 방송하면서 같이 제 약점 꼭 지적해주시고 같이 재밌게 제가 디메를 하는데 도움을 주셨던 정원님한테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한 팀의 팀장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앞으로 이 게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분위기 있게 했는데 혹시 상금을 어디에 쓰실?
제가 다다음 주에 일본 디맥 대회를 또 나가는데요.
아,
2월 며칠이죠?
2월 9일이었던 거로 기억나는데, 네, 그 일본 대회 갔을 때 그 도쿄 메트로 패스를 제가 처음에 3등을 할 줄 알고, 솔직히 사람이 브로큰 파스텔을 어떻게 이겨요?
10일, 10일. 2월 10일.
저는 그냥 제가 당연히 3등을 해가지고 그냥 2,000엔짜리 도쿄 메트로 패스나 사서 좀 여행이나 편하게 다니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이 오니까 일단은 집에 가서 족발 먹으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사람이.
아, 좋은 생각입니다.
네.
어?
일단 이거 뽑으셨잖아요. 안 뽑으셨죠?
그리고
찐따오면 새우깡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야, 이거 마지막
참가상 마지막으로 받아가지고.
아, 그러네. 마지막.
이거 아예 확정 드릴까요? 아니다.
근데 몇 개 남았잖아요.
아니, 뽑아야지, 그래.
뽑는 재미라도 있어야죠, 그죠?
랜덤 가차니까요.
어?
랜덤 가차. 자, 없었어.
아직 엽서 안 나왔거든요? 엽서 나왔네요.
아, 이거 집에 있는데?
이거 엄청 흔해요, 사실.
네.
영서
아,
네,
세트.
네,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근데 아직 그래도 그리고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까.